아, 근데 지금 한 명이 없는데 물어보세요.
아, 아, 현주 양, 현주 양은 지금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병원에 갔거든요. 저 오고 있을 거예요.
아프면 안 될 텐데 말이죠.
네, 이따가 올 겁니다. 네.
또 오늘 시타.
시타, 네.
우리가 이제 준비하러 가야 되니까.
네.
어, 현주 양 왔습니까?
현주 왔어요.
잘, 잘 갔다 왔습니까?
아니, 아프면 안 되는데 말이죠.
네. 팬들이 많이 걱정했습니다.
네, 진짜 걱정했습니다.
아, 여러분 현주 안 보이죠? 어, 비제이 피터팬도 현주를 찾았는데요. 디에스피 관계자 여러분들한테 전달받기로는 현주 양이 지금 몸이 안 좋은 관계로 저희가 컴백을 곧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휴식이 필요하다는
활동이 더 중요하니까요.
소속사에서 휴-, 충분히 휴식을 위해서 아프리카 방송은 잠시 좀 쉬기로 결정을 했다고 전달을 받았습니다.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현주도 이제 멤버들 방송하는 거를 보고 있을 거라고 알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멀리, 멀리서나마
네.
보고 있나요?
네, 멀리서나마 채팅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팬 여러분들이 현주한테 한번 힘을 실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현주야 얼른 나와라 뭐 이런 거 메시지 있잖아요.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주가
보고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
현주야, 현주야 아프지만 채팅창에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자, 현주 아프지마 채팅창.
아프지마, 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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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한번.
Go!
아.
역시 팬분들의 힘은 대단합니다.
와우, 대박.
피터팬 강태는 없네 이제. 아프지마 좋습니다.
병을 네, 피터팬에게 옮겨달라고.
옮겨달라고.
어?
어?
채팅창에 현주 보고 싶다고.
아, 예.
네.
어, 오늘도 그 현주 양이 좀 몸이 안 좋아서 이제 컨디션 관리를 해야 돼서 컴백이 얼마 안 남아서요.
네. 네, 이틀 남았으니까.
네, 이제 활동을 위해서 지금 쉬는 게 네, 더 낫다는 그런 게 있어서 같이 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네, 너무 아쉽, 아쉽지만 네, 그래도 쉬어서 얼른 나와서 같이 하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빨리 나왔으면 네. 네. 아, 근데 오늘 하는 거에는 현주 언니가 빠지면 정말 안 됐었어요.
맞, 네, 진짜.
왜냐면은 오늘 할 게 뭐냐면 바로 네.
멤버들은 그림, 그림 그릴 준비를 해주세요.
어.
네, 저희 중에서 현주 언니가 제일 그림을 잘 그리는데 같이 했으면은 좋았을 거예요.
맞아요. 이게 진짜 현주가 금손인데요.
아프지 마요. 보고 있나?
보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현주 언니 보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우리 팬분들한테 채팅창에 현주야 사랑해 한번 갈까요?
네.
현주야 사랑해.
몇 초, 몇 초 가나요?
현주야 사랑해 오 초.
오 초.
오 초.
현주야 사랑해. 현주야 사랑해.
둘, 셋.
현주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보고 있나요, 현주 언니? 이거 보세요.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와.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한다.